마지막으로 리포트 관리 메뉴를 살펴볼게요. 클릭해주세요. 여기서는 작성된 수업 리포트를 조회하고 엑셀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서 특정 반의 리포트만 보고 싶으시면 원하는 반을 선택해주세요. 원하는 반을 선택하면 조회 기간을 선택할 수 있어요. 최근 30일, 최근 90일, 누적 중에서 선택하시거나 직접 기간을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특정 학생의 수업 리포트만 조회하려면 검색창에 학생 이름을 입력해서 검색하실 수도 있어요. 화면 오른쪽 위에 엑셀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조회된 리포트 목록을 엑셀 파일로 내려받을 수 있어요. 다운로드 전에 어떤 항목을 포함할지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날짜, 담당 선생님, 학생명, 출석, 숙제, 수업 내용, 코멘트 중에서 필요한 항목만 선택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학부모 상담용 자료나 학원 기록 보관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아요.